독일 바이에른주의 한 마을. 이곳에는 온 마을 사람들이 전부 알만한 망나니 남성이 살고 있는데요. 결혼을 해서 어린 아들까지 둔 그지만 하루가 멀다 하고 매번 술을 먹고 집에 안 들어가는 등 철없는 행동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를 보다 못한 그의 아버지가 그를 강제로 한국으로 보내버렸고 한국에 온 지 일주일 만에 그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버렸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이 남성이 한국에서 무슨 일을 겪은 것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일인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바이에른주에서 살고 있는 요나스라고 합니다. 인정하겠습니다. 한국을 방문하기 전 저는 망나니 그 자체였다는 것을 말이에요. 저는 딱히 인생을 열심히 살 이유를 못 느꼈거든요. 아버지는 독일에서 잘 나가는 사업가였고 저는 이미 아버지 회사에 내정돼 있는 사람이었으므로 다른 꿈을 가질 수도 없었고 열심히 공부를 할 필요도 없었죠. 제 인생은 몹시 따분했고 그래서 매일 술과 유흥에만 빠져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들어가게 된 아버지 회사에서도 어차피 해고당할 일 없으니 제 마음대로 행동하기 시작했는데요. 지각은 다반사고 술 먹고 길에서 쓰러져 자느라 출근을 못한 적도 있습니다. 아버지는 이런 저를 한심하게 생각하셨고 가정이 생기면 달라지겠거니 하셨는지 지금의 제 아내를 소개해 주셨는데요. 아내와 저는 결혼하게 되었고 이내 아들도 태어났지만 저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평생을 책임감 없이 살아왔는데 결혼한다고 쉽게 바뀔 리가 있겠어요? 저는 매일 술을 먹고 집에 늦게 들어가기 일쑤였고 집안일도 하나도 돕지 않았죠. 그러다 보니 아내와의 다툼도 잦아졌고 결국 집에 들어가기 싫어져서 밖에서 방황하는 날이 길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저를 보다 못한 아버지는 특단의 조치를 취하셨는데요. 바로 저를 삼촌이 계신 한국의 협력사로 파견 보내버린 것입니다. 저는 가족을 핑계로 아이도 있는 유부남을 혼자서 보내버리면 어떡하냐고 화를 냈지만 아버지는 무척이나 단호하시더군요. 아버지께서는 아내와 이야기가 다 된 사항이라며 육 개월 동안 한국으로 다녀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일하고 있는 삼촌에게 저를 잘 관리해달라고 말해놨다며 한국에서도 불성실한 태도로 일하면 그땐 정말로 회사에서 내쫓아버릴 거라고 엄포를 놓으셨죠. 그렇게 저는 억지로 한국으로 보내져 버렸고 처음에는 한국에 도저히 적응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삼촌은 저를 정말 엄청나게 굴렸거든요. 삼촌은 저보고 한국인들이 출근하는 것보다 훨씬 빠른 시간인 오전 일곱 시 반까지 회사에 나와서 일을 배우라고 하셨고 지각이라도 하는 날에는 그대로 아버지께 보고하겠다고 하셨죠. 말이 오전 일곱 시 반이지 이건 해도 안 뜬 새벽에 일어나라는 뜻이었기 때문에 저는 불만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하지만 별다른 수가 없었기에 그렇게 지옥 같은 한국 생활을 하게 되었죠. 첫날에는 어두운 새벽에 일어날 수 있을지 걱정돼서 밤을 꼬박 새우고 출근을 하게 되었는데요. 아침에 지하철에 탑승하기 위해 나왔더니 시간은 새벽 여섯 시 정도더군요.
밤을 새우고 출근을 해서 그런지 저는 엄청나게 예민한 상태였고 모든 게 짜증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지하철 역사 안으로 들어간 저는 정말 깜짝 놀라고 말았는데요. 이른 새벽임에도 한국의 지하철 역사에는 어디론가 향하는 한국인들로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었거든요. 저는 도대체 이 사람들의 정체는 무엇이고 뭐 때문에 새벽부터 이동하는 것인가 궁금했지만 그러한 호기심도 잠시 처음 해보는 지하철 티켓 발권 때문에 쩔쩔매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주변의 한국인들은 몹시 분주해 보여서 저를 도와줄 겨를이 없어 보였어요. 그런데 그렇게 도움을 구하지도 못하고 쩔쩔매고 있자 어떤 중년의 한국인 남성이 제게 다가오더니 제가 지하철 티켓을 발권하는 것을 도와주더군요. 그러고는 제게 미소를 보이더니 재빠르게 지하철로 뛰어갔습니다. 그 한국인은 바쁜 와중에도 저를 위해 시간을 내서 도와준 것이었죠. 독일에서는 아무리 한가한 사람이라도 남에게 대가 없이 도움을 베풀어주지 않습니다. 내게 득될 것도 없는 남의 일에 시간을 쏟는 건 바보 같은 행동이라고 여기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한국인 남성은 바쁜 와중에도 도움이 필요해 보이는 제게 시간을 빌려준 거라 더욱 인상 깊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한국인 남성의 도움 덕분에 저는 무사히 지하철 개찰구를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하철에 타자마자 저는 더 큰 충격을 받게 되었는데요. 이렇게나 이른 시각에도 한국의 지하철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탑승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이들은 하나같이 밝은 표정을 짓고 있었고 무슨 대단한 일이라도 하러 가는 것처럼 엄청나게 자부심 있는 얼굴을 하고 있더군요. 솔직히 처음에는 조금 짜증도 났습니다. 도대체 무슨 좋은 일이 있길래 피곤해 죽겠는 새벽부터 밝은 표정을 짓고 있는 건가 싶었거든요. 어쨌든 그렇게 저는 회사 근처의 지하철역에서 내렸고 그저 오늘은 한국에서 특별한 행사라도 열리나 보다 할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도 그리고 그 다음 날도 한국의 지하철은 어김없이 새벽부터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는데요. 제가 너무 신기해서 이들을 유심히 관찰해 본 결과 이들은 연령대가 꽤나 높았을 뿐만 아니라 백발이 지긋하신 고령자분들도 종종 계셔서 더욱 놀라웠습니다. 이들은 새벽부터 힘들지도 않은지 여전히 밝은 표정을 짓고 있었고 저는 도저히 이 한국인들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심지어 종종 보이는 젊은 사람들은 자신도 힘들 텐데 꼭 노약자를 위한 자리를 구비해놨고 한국인들은 아무도 그 자리를 넘보지 않더군요. 또한 자신이 앉은 자리를 기꺼이 노약자들에게 양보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저는 여전히 한국인들을 이해할 수 없었지만 약간의 부끄러운 감정은 느끼게 되었는데요. 새파랗게 젊은 저는 새벽부터 너무 힘들어서 표정도 어둡고 속으로는 짜증을 삼키고 있는데 한국에서는 노인들조차 신사적인 태도를 유지하며 점잖게 각자의 목적지로 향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저는 한국인들의 긍정적인 태도에 힘과 에너지를 얻게 되더군요. 어쨌든 그렇게 몇 주 동안 새벽 출근을 하다가 한 번은 삼촌에게 물어보게 되었습니다. 삼촌, 한국 지하철은 새벽에도 만석이던데 한국인들은 이른 새벽부터 어딜 그렇게 가는 건가요? 그러자 삼촌은 씩 웃더군요. 요나스, 너 한강의 기적이라고 들어봤니? 그렇게 입을 뗀 삼촌은 충격적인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네가 새벽에 마주치는 한국의 중장년층 사람들은 한강의 기적을 이끈 사람들이고 그들은 젊었을 때부터 국가와 가족을 위해 새벽부터 일해왔다고 해. 그 결과 한국은 세계 최빈국에서 손꼽히는 경제대국으로 올라설 수 있었고 그러한 대성공을 이끈 지금의 한국 중장년층들은 현재까지도 남들이 쉽게 할 수 없거나 엄두조차 못 내는 굳은 일들을 기꺼이 도맡아서 하는 숨겨진 영웅들이라고 할 수 있지. 물론 그들은 지금도 자신을 위해서가 아닌 가족들을 위해 새벽부터 출근하며 구슬땀을 흘리는 것이므로 그들의 가족을 위하는 숭고한 희생은 결국 그들을 새벽부터 미소 지으며 희망과 자부심을 갖고 일터로 향하게 하는 게 아닐까 싶구나. 저는 너무나도 충격을 받았습니다. 개인주의가 팽배한 서구권 국가들에서는 아무리 가족을 각별하게 생각한다고 해도 가족을 위해 나 자신을 희생한다는 개념이 익숙지 않습니다. 그러나 한국인들은 가족과 국가를 위해 청춘을 희생했을 뿐만 아니라 나이가 들어서까지 가족을 위해서 산다는 게 너무도 대단해 보였습니다. 도대체 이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들이 어디에 있을까요? 적어도 유럽의 노인들은 새벽에는 일어날 엄두조차 못 낼 뿐더러 삶이 무료했던 제가 아프리카 여행을 떠났을 때의 경험을 고려한다면 오히려 가난한 국가의 사람들일수록 더욱 게으른 경향이 있기 때문에 역시나 새벽부터 일하는 경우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한국의 중장년층들은 언제나 가족을 위해 새벽부터 묵묵히 지하철에 몸을 싣죠. 저는 얼굴이 새빨개져서 고개를 들 수가 없었습니다. 한 국가의 영웅들도 이렇게 가족들을 위하여 평생을 열심히 살고 있는데 저는 그동안 무슨 생각으로 나태하고 책임감 없이 살아왔는지 너무나도 부끄러워졌습니다. 그 후로 저는 한국에서의 육 개월 동안 아무런 불평 없이 이른 새벽에 출근했고 한국어 실력이 조금 늘었을 때는 새벽에 힘내서 출근하시는 한국의 중장년층 분들과 가벼운 인사와 농담까지 건네며 알찬 한국 생활을 보냈습니다. 한국의 어르신들은 저를 무척이나 반갑게 맞이해주더군요. 그리고 독일로 돌아온 지금 저는 전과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되었는데요. 매번 지각을 일삼던 회사에서 지금의 저는 가장 먼저 출근하고 가장 늦게 퇴근하는 성실한 사원으로 거듭났고 집에서는 손가락 하나 까딱 안 하던 저는 이제는 집안일도 전적으로 제가 도맡아서 하는 중이라 아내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습니다. 제가 어찌나 변했던지 아직 말도 제대로 못할 정도로 어린 제 아들은 제가 자신의 아빠가 맞는지 의심까지 하고 있을 정도라니까요.
그렇게 모든 사람들에게 망나니 취급을 받으며 손가락질 받던 저는 한국에 다녀오자마자 순식간에 가장 성실하고 가정적인 남자가 되었습니다. 당연히 한국의 중장년층들에 비하면 비교조차 민망할 수준이죠. 그들은 지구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통틀어도 가장 성실하고 헌신적인 삶을 산 사람들이거든요. 그리고 저는 아직까지는 한국인들처럼 가족을 위해 제 자신을 희생한다는 개념을 이해하지 못했는데요. 그러나 희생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가족을 위해 열심히 삶을 살아보니 저는 그 어느 때보다 보람찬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단 한 번도 목표를 가진 적이 없는 재미없는 삶을 살았던 저지만 한국인들처럼 자랑스러운 남편이자 아버지가 되자는 목표가 생기니 저절로 힘과 에너지가 생기는 거 있죠? 물론 한국의 중장년층들은 한 나라의 운명을 완전히 바꿔버렸을 정도로 훌륭한 사람들이지만 혹시 아나요? 저도 그들을 따라하다 보면 언젠가는 저희 가족도 한국처럼 모두가 부러워할 만한 화목한 가정으로 거듭날지도 모르죠. 이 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한국의 지하철을 타보고 정신을 차리게 된 독일인의 사연이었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